우리가 여호수아서 이제 계속 땅 분배를 오늘까지 했고 20장, 21장이 도피성하고 레위 성읍의 성읍, 레위 사람의 성읍 분배에 대한 부분입니다. 사실은 사람들의 땅 분배가 끝나면 다 이제 마무리하면 끝나면 좋지만 먹고 사는 것만 사람이 사는 게 아니잖아요. 살다 보면 누군가 우발적인 사고로 인해서 다치기도 하고 사람을 죽이기도 하게 되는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한 명의 생명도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의 생명도 우발적으로 누군가를 죽인 사람, 그 사람도 보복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 보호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도피성이라는 제도를 사실은 민수기 때도 신명기 때도 모세를 통해서 주셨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거 정해놔 이렇게. 그리고 이미 동쪽은 이미 정했었죠. 네. 모세 때 정했었고 서쪽은 아직 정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 약속과 성취의 책, 완성의 책이기 때문에 오경에 있는 이 예언, 약속들이나 명령들이 여기서 거의 완성이 되고 이루어져요. 근데 이제 땅 분배는 다 됐다 치더라도 아직 안 된 것들이 몇 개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을 챙겨가는 게 지금 20장, 21장입니다. 그래서 20장에서는 도피성을 정하는데 이 도피성은 6장소고 왼쪽에 이제 동쪽에 3곳, 서쪽에 3곳입니다. 그래서 동쪽은 맨 밑에서부터 르우벤, 갓, 므낫세의 반지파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르우벤에 있는 헤스본이라는 것 옆에 베셀이라는 지역을 도피성으로 정하고, 그 다음에 갓지파에 있어서는 길르앗 라못이라는 곳, 그 다음에 므낫세 반지파에서는 골란이라는 장소, 이 세 곳을 이미 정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헤브론, 세겜, 게데스, 저기 납달리 지파 게데스인가요? 거기랑 그 다음에 이쪽 에브라임 지파의 세겜이랑 유다 지파의 헤브론, 이 세 장소가 도피성으로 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20장 부분에서는 그곳을 정하는데 이 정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뭐 이런 내용하고, 그리고 이 사람이 피해 보복자를 피해서 그 성에 들어가더라도 일단은 재판받기 전까지 일단 그 장로님들이 문을 열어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받아들여서 재판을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정말 자기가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니고 부지중에 실수를 한 거다. 이게 확실하다면 이제 그 성에 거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성 안에 언제까지 있느냐? 제사장이 죽기까지라는 말이 6절에 나와요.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이 말씀이 왜 나오는가? 이것은 아마도 이 살인에 대해서는 누군가 대가 지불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상징적으로 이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그것이 가름됐다라는 거를 여기서 의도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보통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대제사장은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의 그 죽으심으로 우리도 우발적인 죄들을 많이 범했었는데 그것이 용서함 받고 보호받는다라는 거로 신약적으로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도피성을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예, 도피성의 피난처가. 그리고 이 반경은 보통 하루길 정도에 위치해요. 도피성들이 어느 도시에서나 이 도피성까지 가는데 하루면 도달할 수 있게 적절하게 이렇게 배치가 된 거죠. 자, 그리고 이제 21장은 레위지파의 성읍인데, 이 레위지파의 성읍은 그 원래 하나님이 이 땅을 다 분배해 준 다음에 분배해 준 지파들이 내놓는 거예요. 뭔가 줬다 뺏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땅을 <laughs> 줘놓고 뺏는 것 같은. 근데 사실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거나 뭐 이런 것들 보면 하나님이 주신 거를 각자에게 주신 다음에 내가 자원함으로 드려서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나 사역자나 이렇게 서포트하거나 이런 데 쓰거든요. 그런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이 레위인들의 성읍도 보면 많은 땅을 차지했던 유다 지파 같은 경우는 여기 여덟 성읍을 내놓고요. 시므온 지파는 한 개의 성읍밖에 안 내놔요. 왜냐하면 땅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전체가 24개의 성읍입니다. 레위 지파의 성읍이. 그러면 12로 나누면 기본적으로 4개죠. 대부분 4개를 내놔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성읍들을 각 곳에 배치하게 되고, 이제 이 유다 지파 쪽에서는 제사장 가문, 그핫 또는 고핫 자손에서 제사장이 나오죠. 밑에 쪽이 이제 고핫 자손, 위에 이제 므라리, 게르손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뭐 도시의 성읍들이 어디 어디다 이런 것들이 쭉 나오지만 그런 내용들은 읽어보면 아니까요. 그래서 목초지를 줍니다. 근데 최고로 좋은 땅들을 내줘요. 특히 헤브론 같은데.
헤브론은 갈렙이 차지한 땅인데 갈렙도 물론 여기 촌락에 거주하지만 그 성읍과 목초지를 내주는 거죠. 그러니까 유다 지파가 최고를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이제 굉장히 모범적인 모습인 거죠. 예, 굉장히 건실한 모습인 거죠. 예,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21장까지 5분 만에 마쳤습니다.
보셨어요?
네.
와, 너무 좋다. 한 번도 안
제가 길게도 할 수 있는 능력이 되고요. 짧게도 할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성장하셨어, 목사님.
<laughs>
108년 만에.
저희들 때문입니다.
감사드립니다.
가져가야겠네.
땅을 차지하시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22장부터 이제 끝에까지 설교를 하고 마치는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